활기찬 오프닝입니다. 여러분 지금 몇 시죠? EN-O'CLOCK.
Let's go.
광고 보고 오시죠.
Let's go 광고 타임.
형, 성훈이 형, 저 형을 위해서 살게요.
말하면 안 된다 했죠.
장난이에요.
저는 뭐야, 김밥.
어. 오, 아, 김밥이네?
와,
김밥 사는.
김밥. 오, 저 스, 그러면 스시 만들어야 되겠다.
와, 이거 우엉 있는 게 찐이다.
나 김밥 진짜 안 싸봤는데.
와, 뭐야?
구워요?
어, 뭐예요?
오, 뭐야, 뭐야.
있어?
어, 이쪽에 놔주세요. 이쪽에 놔주세요.
이쪽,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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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요.
Nice. Nice.
와, 이거 찐이다. 와, 성훈이 형. 닭가슴살 있는데요?
어, 나 이제 닭가슴살 안 먹어. 어?
어? 스팸. 아, 형 스팸 무조건.
어, 너가 스팸을 좀 잘라줘. 내가 구울게.
오케이, 오케이.
스팸은 또 내가.
아, 맞아. 제이 형이.
아니, 내가 구울 거야.
<laughs> 내가 구울 거야.
내가 할 건데 제이야, 내가 할래.
아, 잠깐. 누구 거 만들어줄까?
그냥 제 거 만들면 안 돼요?
오, 오.
너무 배고파, 진짜.
오, 예. 이겁니다.
잘 있어요.
다 있어요.
근데 도시락은 스팸 도시락이 짱이긴 해.
어, 배고파 그냥. 빨리 먹고 싶어.
오, 잠깐만. 냄새 너무 좋아.
와, 여러분 이거 먹으면서 하세요.
냄새 너무 좋아.
아, 야 잠깐만 밥 한 공기 그냥 뚝딱 해볼까?
이거 먼저 넣을 거예요, 계란?
아니, 이거 조금 굽고 바로 스크램블 가야 돼. 아, 나 스크램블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지금 먹으면 안 되나?
나 먹을, 나 먹을 건데?
<laughs> 바로 먹어요.
아, 너무 배고파요, 진짜.
나 좀만 주세요. 맛있어요?
응. 일단 난 김밥 해야겠다, 김밥. 엄마의, 엄마의 솔루션을. 나는 햄을 두 개를 넣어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밥과 밥을. 오, 진짜 잘 쌌죠? 자, 이제 여기다가 김에다가 참기름을. 오, 너무 맛있다.
야, 구수하다 못해. 기름 냄새 레전드겠다.
오, 참기름 너무 맛있는데? 거의 유광인데 이거?
유광?
메탈릭, 메탈릭 김밥.
그래도 정상적인 김밥 하나는 싸야지.
단무지. 단무지 안 넣을래. 어, 뭐지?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이거 내가 먹고 싶은데. 오, 귀엽다. 저거 귀여운데? 음, 귀여워.
아, 진짜 뚱뚱하다. <laughs>
아, 뜨거.
하나만.
어, 가져가, 가져가. 너 그거 어떻게 만들었어, 그 모양?
네?
틀 있어?
아니요.
어.
제가 만든.
잘하네.
머리를 심어줘야 돼. 오케이, 머리를 심어줍니다.
머리 심고 있어.
야, 진짜 최악이다.
야, 야, 좀 잘 심었는데?
오, 좀 잘했다. 이거 뭐라 그래요?
무수비.
무스비?
와, 무수비는 아이디어 좋은데?
좀 쳤죠?
응. 아무튼 간을 봐야겠다.
이거 진한이 아니에요. 너무 두꺼워요.
아, 좀 계란말이 할까?
토끼. 오, 귀여운데?
귀엽지?
야, 이거다. 약간 크리스마스 present 같은.
아, 진짜 김밥 해볼까?
좀 아티스트적인 데코레이션. 원래 예술은 정의 답이 없으니까.
참, 참기름.
이건 뭐예요?
엄마가 하는 거예요. 응? 근데 희승이 형 어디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요리 실력이 부족해서 그 평소에 이렇게 팔, 파는 거 있어가지고 이 국물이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원래 이거 다 마시고 주, 주려 했는데 이번만 특별하게 <laughs> 이번만 특별하게 국물까지 다 드리려고요. 사실상 저기 만든 애들 중에 제일 맛있을걸요? 저한테 줘도 돼요? 저한테 줘도 돼요? 그러면 이건
일단 오늘 제가 런치박스를 만들어 봤는데 어, 저는 니키를 위해서 평소에 밥을 되게 안 먹거든요. 되게 적게 먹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챙겨주면 그래도 조금은 먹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쌌습니다.
음... 왠지 많이 받을 것 같은 사람한테 안 줄게요. 희승이 형은 많이 받을 것 같고 제이 형도 받을 테고. 어...
네, 제가 도시락을 쌌는데 음, 저는 제이크 형. 딱 제가 삼각김밥을 만들었을 때부터 이거 무조건 제이크 형한테 줘야 되겠다. 은근히 제이크 형이랑 많이 밥 먹으러 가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만들어준 이 음식들로 이제 제이크 형한테 네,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만들어봤습니다, 도시락. 네.
어, 이 카메라 써도 되나요? 저, 저 다큐, 다큐 피디님. 자, 다큐멘터, 인간극장 다큐멘터리 피디예요.
갑자기 뭔가
거야?
갑자기 뭔가
거야?
즐겨주지. 즐겨주지. 진짜 왜 저래?
진짜 웃기다.
음악 소스 맞추네 저거.
오케이, 끝.
진짜 웃겨.
저 누구한테 쌌는지는 안 정해서 쌌는데, 어... 그러게요, 누구한테. 저는 그럼 선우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우가 되게 약간 옆에서 도와주려고 하고.
형 이거 빨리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지금 달아졌는데?
이거를 좀 이렇게 하지 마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응. 그래, 선우야, 이거 먹고 싶어?
아니요.
넌 줄까?
아니요.
네, 선우가 좀 먹고 싶어 하길래 제가 이거를 선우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나에게 주고 싶긴 한데. 아, 근데 이 도시락을 솔직히 저는 일단 처음부터 정했던 건 아니고 그냥 제가 먹으려고. <laughs> 그래서 아직 못 정했어요. 제가 이 도시락을 줄 사람은요, 성훈이 형입니다. 왜냐하면 솔직히 좀 김밥을 잘 싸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놀랬던 게 그 스팸에다가 칼집을 또 잘 내가지고 계란물 넣은 그 아이디어가, 설마 이 안에 계란.
어.
오.
아, 내 틱톡에서 뭐 많이 봤지.
괜찮네.
성훈이 형이 생각보다 잘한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주겠습니다.
음, 아무도 안 받을 것 같은 애한테 줘야겠다. 음...
저 성훈이한테 줄게요. 은근 이런 거 못 받으면 서운해하니까.
와, 배고프다.
저도 배고파. 저도 배고파요.
네.
진짜 열심히 샀어요, 이번에.
피크닉을 즐길게요.
와.
야.
와우.
이십 분 후에 EN-O'CLOCK 피크닉이 시작될 거예요.
아직 한 게 아니에요?
찾아야 돼요, 설마? 잠깐만.
네?
뭐야? 아직 시작한 게 아니에요?
장난이죠? 일단 연습실 무조건 하나. 카메라 발견! 카메라 발견. 여기 어딘가 있어. 어떤 형태지? 어? 이런 건 아니겠지?
뭐야? 여기 있죠? 분명히. 오! 아니네. 여기 있지 않을까? 분명 여기 있어.
막 설마 이런 냉장고에 넣어놓으신 거 아니죠? 냉장고에는 넣으시면 안 돼요.
없는데? 종이가 없어.
종이 찾는 거 맞죠?
종이 아니야?
자, 십팔 층으로 가시죠.
잡았다.
어?
왜 이렇게 잘 숨겨놓으셨지?
자, 십팔 층으로 가시죠.
잡았다.
왜 이렇게 잘 숨겨놓으셨지? 이거 아니죠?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일단 튀어! <laughs> 일단 튀어!
잠깐, 카메라가 있어. 카메라. 아, 이미 찾았네 여기.
아, 이거 아니잖아. 아, 이건 줄 알았어.
뭐 그거예요.
네, 여기도 이제 쉴 수 있게 이렇게 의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가끔 여기서 자고 좀 해도 되는데, 어?
아니, 아니 잠깐만 카메라 있는데.
되는데, 어?
아니 잠깐만 카메라 있는데.
<laughs> 찾았다.
잠깐만 찾았네. 없는데. 아, 이거다. 찾았지. <laughs> 선이 형.
어? 어, 나도 찾았어. 다른 이름이 써있으면 숨겨도 되는 거예요? 십팔 층을 한번 가보시죠. 뭐야? 어, 하나 더 찾았어요. 너무 쉬운데?
아니 근데 여기 이거 하나밖에 없어? 클립 없는데? 아니 이거 어디다 숨겨야 돼? 모르겠어. 그럼 저는 성훈 형을 위해 이 전자레인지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누구 없나 여기? 빨리 빨리 빨리. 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거기 이런데? 쟤 뭘 찾는 거지? 오! 찾았다! Let's go! Let's go! Nice.
찾았어요?
아니, 못 찾았어. 찾았어?
아, 못 찾았어요, 저도. 아니, 이거 없어. 어떻게 찾아?
아, 어디 있지? 어? 카메라 여기 있는데? 어? 진짜 있네? 형이랑 왜 넣었어요? 형이랑 왜 넣었어요?
찾았어요?
아, 못 찾았어.
아, 찾았네. 제이크 형, 제이크 형. 형, 아, 그, 그냥 엔, EN-O'CLOCK 거 찾았어요? EN-O'CLOCK 거 찾았어요?
그 뜯으면 안 된대.
아, 희승이 형 찾았다. 희승이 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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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혹시.
이거 보세요. 대박이죠? 노을! 이건 무조건 찍어야 돼. 이건 무조건. 여러분 진짜 예쁘죠? 아니 이런 데 없겠지? 아, 저 못 찾겠어요.
아, 내가 보여줘봐.
네.
우와! <laughs> 왜 하필 찾아도 자꾸 이런 것만 찾냐고. 난 진짜 이상해.
제이크 형, 형 EN-O'CLOCK 팀, EN-O'CLOCK 팀 거 찾으면 제가 형 거 줄게요.
어, 아, 일단 일단 그럼 보여줘봐.
EN-O'CLOCK 팀 거 먼저 찾으면 보여줄게요.
아, 내가 보여줘봐.
아, 왜요, 왜요? 아, 형, 형 누구 건데요?
아, 그냥 아, 어, 몰라 근데.
찾았죠? 아, 형 봐봐요. 이름 봐봐요. 아, 진짜?
정원이 이름이 안 써져 있어.
아, 거짓말하지 마. 아, 봐봐요, 봐봐요.
아, 너 하나도 못 찾았어?
아, 저 하나 찾았어요.
근데 내, 내 이름 써 있다고?
네.
어, 나 이름이 안 써지네. 그럼 두 개 다 그건가 봐.
형 봐봐요, 봐봐요. 두 개 찾았어요?
아, 저 잠깐 거기 있어봐.
아, 안 뺏어. 이거 왜 뺏어가요? 그런 게 아니에요. 오! 형!
왜?
오! 형!
왜?
바꿔요, 저랑 제이크.
알려?
나나나나나나나나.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촬영 중입니다. 아, 안 가셔도 돼요. 저 여기로 안 올게요. 잠시만요. 뭐 갖고 계신 거 아니죠, 혹시? 아니, 아닙니다. 아니죠? 없는데? 와, 이 핸드 워시 우리 숙소에도 있는 건데. 찾았다.
어, 오케이.
저, 그냥 아무거나.
뭐, 뭐라? 아, 잠깐만. 이 번.
오케이, 갑시다, 이제. 형, 같이 갑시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삼 층 갑시다. 찾았다! 찾았다!
끝이다!
다 나 빼고 찾네. 차, 찾았어?
네, 찾았어요. 희승이 형 못 찾았어요?
나 뭐 한 개도 못 찾았어.
아니 근데 왜 너무 쉬운데? 그냥 막 그냥 이런 데 붙어 있어.
이런 데는 없을 거고. 아, 다리 아파. 아이고.
아, 부럽다. 부럽다. 전 EN-O'CLOCK 스티커가 붙어있는 게 받고 싶어요. 아, 잠시만. 아니, 삼 층에도 없고.
여기 없겠죠? 없어 없어. 있을 리가 없어. 이미 여기 있던 거 누가 가져갔겠지.
아니, 어떻게 생긴 거야 애초에? 어떻게 이렇게 찾아도 이렇게 없지? 진짜 왜 이렇게 없어? 왜 이렇게 없어? 어? 아, 샘플 이거 회사 음식이잖아 이건. 잠깐만, 나 회사원이잖아. 먹어도 되잖아. 나 이거 맨 처음에 왔었는데 아무것도 없었는데? 응? 진짜 너무했다 이거.
오! 찾았다! 걔는 오! <gasps> 아우 죄송합니다. 케이스 케이스. 어? 이건가? 아니네. 아. 뿌싱! 느낌이 왔어. 오! 야 진짜 찾았다. 야 진짜 찾았다. 아무도 없어.
잘 먹겠습니다.
무겁네. 우리 거 아니겠다.
잠깐만, 이거 뭔가 많이 들었다?
어? 이거 그거다. 멤버 거.
그러니까 멤버 거예요.
잠깐만.
형 건가?
내 건 아닌 것 같은데?
네.
두 개 하셨습니다.
저 이 번 찾았어요.
저는 사 번.
네.
선생님 못 찾았어요?
아.
어? 진짜요?
나 하나도 없었잖아.
너 없는 게 아니라 너가 못 찾은 거지.
네. <laughs> 어떻게 맞춰요?
어, 부럽다.
냄새를 맡아야 되나?
오분의 일.
어?
빨리 뽑아, 선우야. 고민할 필요 없어.
이거?
빨리 뽑아, 선우야. 고민할 필요 없어.
무거운 거 뽑아, 무거운 거.
진짜요?
민보다.
왜, 왜, 왜?
맞췄다는데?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아, 여기서부터 도미노로, 도미노로, 아니.
도미노로 깎. 아니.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와, 희승이 형 뭐야?
와. 여기서 나는 거였네, 김치 냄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김치 나왔어.
김치 여기네. 어? 야, 김치 냄새 나잖아? 어, 이거 누구야?
어, 이거 선우인데?
야, 이거 선우냐?
네. 뭐야? 어? 뭐야? 이거 성훈이 형이 준 거잖아.
어, 저거 내가 산 건데. 오케이, 선우.
둘이.
뭐야, 서로 줬네?
우와!
스시. 와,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근데.
희승이 형, 김치 먹을래요?
아,
치킨 먹으면서?
좀만 줘.
오케이.
성훈이 형, 김밥 한번 먹어봐봐요.
알았어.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내 김밥 먹어봐.
아, 네, 잘 썼어요.
잘 썼다니까.
네, 진짜.
와, 치킨 맛있겠다.
먹을래? 좀 먹을래?
어, 진짜 한 입만.
먹어, 먹어.
그거 뭐예요? 무슨 치킨이에요?
이거 닭강정.
아, 닭강정.
근데 약간 집밥 느낌 난다.
맛있는데?
어, 저, 저희 그거 알려주시면 안 돼요? 누가 누구한테 줬는지.
제이 형은 성훈이 형 줬을 것 같아요.
이거 제이 거야?
네.
제이, 제이 근데 왜 나, 나한테 줬냐?
아무도 안 줄 것 같아서 너한테 줬는데 누군가 줬더라고, 똑같은 생각하고.
어, 먹어봐요.
제이 거 맛있어, 제이 거.
맛있다, 맛있다.
아, 보기만 해도 배부르다. 음.
제가 제 거 하나만 가져와.
제이 근데 왜 나, 나한테 줬냐?
진짜 맛있다. <laughs> 먹어줘, 먹어줘. 야, 맛있어.
오케이, 그러면 제이는 나한테 줬고 정훈 너 누구한테 줬어?
저 형한테 줬네.
나?
네.
너 누구한테 줬어?
저 형한테 줬네.
나?
네. 선우 형이랑 성훈 형 둘 중에 누구한테 줄지 고민 중에. 아, 뭐지? 그럼 그럼 성훈 형한테 줄게요. 성훈 형이 평소에 여태까지 탄수화물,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단백질 위주로 먹어가지고 탄수화물도 챙겨주고 싶어서 밥도 많이 하고 계란 말이도 준비해봤습니다. 섬세하죠?
어, 저 정훈이 거 한번 먹어볼게요.
성훈아, 나도 너한테 만들었어.
거짓말.
그러면 이건 성훈이한테 주겠습니다. 성훈이가 운동 열심히 하니까 옆에 있는 후르츠 칵테일은 너무 운동만 하려고 단 거 안 먹으니까 조금 먹으라고.
제 니키는 누구한테 줬어?
제이크 형.
그게
오, 황도.
과일 도시락인데요?
제이크 형. 그게 제이크.
이게 제이크야?
제이크 누구한테 준 거야?
니키한테.
아, 저한테요?
야, 먹어. 마이무.
잠깐만, 제이크 형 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지?
진짜 맛있어.
야, 너도 맛있어. 너 것도. 너 것도 진짜 맛있어.
제이크 속았는데?
속아준 거죠, 형. 속아준 거죠.
아, 그래?
야, 나 그 스팸 계란 한번 먹어볼래.
근데 맛있어요.
잘 만들었는데?
맛있어요.
야, 진짜 나 너무 잘 만들었어.
야, 야, 문어 먹어도 돼요?
나쁘지 않네.
성현이 문어 먹어, 먹어도 돼요?
음.
이렇게 갑시다.
맛있는데?
열심히 심었는데.
와!
제이 거 맛있어. 제이 거.
맛있다, 맛있다.
종은 김치랑 같이 먹어.
어, 예.
안 먹었잖아.
맛, 맛있게 먹었다, 다들.
음, 마이무.
맛있네.
여러분도 피크닉 많이 가세요.
가족들과 부모님들이 이런 거 만들어줄 때 옆에서 같이 조금씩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오, 좋아요.
굉장히 어려워요, 만들기.
저라면 어, 저희 어머니랑 손을 잡고 김밥 헤븐을 가서 맛있는 김밥을 사서 피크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족들과 화목한 식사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보내세요.
예. 오늘도 맛있게 식사하세요. 안녕.
안녕. 일 등은 내 거야.
저 부산에서.
I'm from France.
서울 해프로 올라왔습니다.
경쟁이다.
경쟁, competition.
일 그램도 놓칠 수 없다.
눈이 내린 것처럼 좀 표현을 해봤고요.
딱 봤을 때 맛있겠다 한 느낌이 들게.
꿈을 이루면 안 돼요.
내일 멸망해요, 지구가.
충격받아서 말이 안 나와.
어.